연체관리 관행 개선 방안에 대해서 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추진 배경을 말씀드리면은 금융감독원은 아, 금융개혁의 일환으로 그동안 국민체감 이십 대 금융관행 개혁을 통해 불합리하거나 소비자의 정당한 권익을 침해하는 관행을 하나하나 찾아내 개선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에 그동안 금융회사의 부당한 연체관리로 인해 아, 피해를 입고 있다는 민원이 다수 제기되고 있는 점 등을 감안해서 금융회사의 연체관리 실태를 전면 점검하고 불합리한 사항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개선 방안은 모두 다섯 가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는, 어, 금융회사가 등록하는 연체정보의 정확성 제고입니다. 현재 금융회사는, 어, 연체정보를 포함한 신용정보를 신용정보원에 정확하게 등록해야 됩니다. 어, 일반 대출 및 신용카드의 경우에는 오만 원 이상을 삼 개월 이상 연체하는 경우에는 등록을 하도록 되어 있는데요. 일부 금융회사의 부정확한 연체정보 등록으로 인해 금융소비자가 피해를 입는 사례가 발생한 적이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어, 금융회사의 연체 등록 오류를 최소화할 수 있는 방안을 강구하고자 합니다. 현재 신용정보는 종래에는 샘플로, 표본으로 그 등록이 정확한지 여부를 봤었는데요. 이천십삼 년 오월부터 사천이백여 개의 금융회사를 대상으로 등록한 신용정보의 실태를 대사 방식으로 전면 전수조사하고 있습니다. 동전수 결과, 어, 파악되는 신용정보 등록 오류의 원인을 면밀히 점검하여 개선 방안을 마련하고 등록 오류가 많은 금융회사에 대해서는 금감원에서 현장검사를 실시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아울러 신용정보의 정확성 및 최신성 유지를 위해 금융회사 자체의 내부 통제 강화도 추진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입니다. 두 번째, 소멸시효 완성 채권 등의 연체정보 보관 관행 개선입니다. 어, 지난해 개정돼서 올해 삼월부터 시행된 신용정보법에 따르면은 금융회사는 상거래 관계가 종료되면 금융소비자의 연체정보 등 개인신용정보를 원칙적으로 최장 오 년 이내에서 삭제하여야 합니다. 아, 그렇지만 오 년 경과 후 다른 법률에 따라서, 어, 그 보관이 불가피한 경우에는, 어, 현재 거래 중인 금융소비자의 정보와 분리해서 보관 관리해야 하고, 해당 개인신용정보를 조회 활용할 경우에는 금융소비자에게 통지하도록 규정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어, 현재 금융회사들이 소멸시효가 완성되었거나 채권을 매각했거나 면책결정 등으로 사실상 상거래 관계가 종료된 채권에 대해서 연체정보 등을 삭제하지 않은 경우가 있어서 소비자의 불이익을 받는 사례가 다수 발생하고 있습니다. 먼저 소멸시효 완성부터 말씀드리면은 어, 소멸시효 완성 관련된 채권은 현재 신용정보법 시행령에 소멸시효 완성은 그 상거래 관계 종료의 하나의 예로서 명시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소멸시효 완성으로 채권이 소멸되면 상거래 관계가 종료된 것으로 보고 금융회사는 오 년 이내에 해당 연체정보 등 개인신용정보를 삭제해야 합니다. 그렇지만 금융회사가 채권 관리를 소홀히 해서 소멸시효 완성 여부를 제대로 이렇게 관리하지 않아서 오 년이 경과한 후에도 개인신용정보를 보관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다음은 채권 매각입니다. 채권 매각은, 어, 해석상으로 채권이 매각되면은 당연히 상거래 관계가 종료된 것으로 보아야 함에도 불구하고 일부 금융회사는 채권이 매각된 경우에도 상거래 관계 종료에 해당하지 않는 것으로 이미 해석하여, 어, 채, 그 금융소비자의 연체 정보를 계속 보관하는 사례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면책 결정입니다. 어, 법원의 개인회생이나 개인 파산 절차를 통해 법원으로부터 면책 결정을 받은 경우에는 어, 이것이 상거래 관계 종료에 해당된다라고 명시적으로 보기는 좀 논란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대부분의 금융회사는 상거래 관계 종료에 해당하지 않는 것으로 해석을 해서 면책 결정을 받은 금융소비자의 연체 정보 등을 계속 보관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소멸시효 완성, 채권 매각, 면책 결정 후 상당 기간 경과 후에도 금융소비자의 소비자가 금융거래에 불이익을 받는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서 사실상 앞으로 상거래 관계가 종료된 채권의 연체 정보 등을 금융회사들이 계속 보관하는 관행을 시정하고자 합니다. 아, 이를 위해서 첫 번째는 이행 점검입니다. 아, 감독원에서 금융회사의 연체정보 등 파기 의무 이행 여부를 철저히 점검해서 미흡한 금융회사에 대해서는 시정 조치를 하고자 합니다. 특히 소멸시효 완성, 그리고 채권 매각 등으로 상거래 관계가 종료된 경우 채권에 대한 연체정보 관리 실태를 집중 점검하고자 합니다. 두 번째는 그 채권 매각에 대해서 일부 오해의 소지가 있기 때문에 가이드라인을 개정해서, 어, 그 금융 분야 개인정보보호 가이드라인에 채권 매각도 상거래 관계의 종료에 해당되므로 매각 후 오 년 이내에는 연체정보를 삭제하도록 내용을 명시하고자 합니다. 세 번째는 그 면책 결정과 관련된 사항인데요. 어, 이게 금융회사가 보유하고 있는 개인회생 및 파산 관련 면책 채권의 연체 정보를 삭제하도록 하기 위해서는 관계 법규에 그걸 명확하게 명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명시하는 방안을, 제도 개선 방안을, 어, 금융위 등과 협의해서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페이지 세 번째 개선 방안입니다. 금융회사의 대출 연체 이자 적용 시기 등 개선입니다. 아, 금융회사들이 현재 그 연체 이자를 좀 부당하게 받는 사례가 아직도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좀 기간은 짧지 않은데, 첫 번째는 금융회사가 연체이자를 부과하는데, 어, 그게 원칙적으로 연체가 발생, 기, 기한이익이 상실하게 되면은 그 다음 날부터 원금에 대한 연체를 이자, 이자를 기다리는 것이 타당한데, 일부 금융회사는 기한의 이익이 상실한 다, 당일부터 연체이자를 부과함에 따라 하루치 연체이자를 부당하게 수취하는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울러 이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마이너스 통장에 있는 한도 대출의 한도가 모두 소진되어 대출 이자가 인출되지 못하는 경우에도 연체이자는 한도 소진 다음 날부터 이렇게 기산되는 게 맞을, 맞을 텐데, 일부 금융회사는 한도 소진한 당일부터 기산하여 부과하는 문제가 있습니다. 아울러 일부 금융회사는 이제 기한의 이익 상실 통지서를 고객한테 발부하는데, 기한, 그, 그 통지서에 법원의 압류로 인해 기한의 이익이 상실되었음에도, 어, 이를 대출 연체에 따른 기한의 이익 상실이라고 통지하는 등 좀 기한의 이익 상실 사유를 사-, 사실과 다르게 통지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의 개선을 위해서 금융회사들이 부당하게 연체이자를 징수하는 관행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먼저 금융회사 대출거래 약정서에, 어, 연체이자 부과 시점을, 어, 연체한 날이 아니라 기한의 이익 상실일 다음 날부터 또는 한도 초과일 다음 날부터 기산한다고 명시하도록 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기한의 이익 상실 예정 통지서를 이렇게 발부하는 경우에는 기한의 이익 상실 사유가 정확히 기재될 수 있도록 개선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은 네 번째, 연체 상한 후에도 연체 기록이 보관될 수 있다는 네, 안내를 강화하는 겁니다. 아, 이 부분은 좀 민원이 있어서 그러는데요. 한국신용정보원에 등록되는 연체 기록 중 연체 금액이 천만 원을 초과하면서 등록 후 구십 일을 경과한 뒤에는 중도에 상환하더라도 연체 상환 후 최장 일 년 이내에서 연체한 기간만큼 칠 개월 연체했으면 칠 개월 동안 연체 관련 기록을 보관합니다. 물론, 어, 등록 후 구십 일 이내에 상환하거나 등록 금액이 일천만 원 이하인 경우에는 이를 전액 상환하면 바로 상환과 동시에 연체 기록이 삭제됩니다. 이제 다수의 금융소비자가 연체를 상환하면은 그 연체 기간과 금액과 상관없이 연체 관련 기록도 동시에 삭제되는 것으로 오인함에 따라 불필요한 민원이 다수 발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금융회사가 고객에게 연체 발생 사실에 대한 안내 시 연체 기간 및 금액에 따라 상환 후에도 일정 기간 연체 관련 기록이 신용정보원에 보관될 수 있다는 내용을 추가해서 안내토록 하겠습니다. 아울러 신용정보원 홈페이지 및 홈페이지 및 관련 금융회사에서 본인의 연체 관련 기록에 대한 조회가 가능하다는 내용도 함께 안내하고자 합니다. 아, 다섯 번째 개선 방안입니다. 신용카드 연체 발생 시 신속 통보입니다. 아, 만약에 신용카드 결제일에 카드 대금을 변제하지 못하면 몇 해서 연체가 발생하면은 카드사는 그 휴대폰 문자 메시지 등으로 연체 사실을 통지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제 십만 원 이상 오 영업일 이상 연체되면은 단기 연체 정보가 십이 사와 공유되기 때문에 불이익이 있어서 이를 안내하는 건데요. 근데 연체 발생 통지일이 카드사별로 결제일 플러스 이 영업일부터, 어, 결제일 플러스 오 영업일, 오 영업일까지 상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연체 발생 이후 금융소비자에게 연체 사실 통지가 늦어질수록 소비자는 연체 정리를 위한 시간이 부족하여 불이익을 받을 우려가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카드 대금 연체 시 모든 카드사가 연체 사실을 결제일 플러스 이 영업일 이내 또는 카드사 연체인지 플러스 일 영업일 이내에 소비자에게 통지하도록 개선하고자 합니다. 추진 계획입니다. 어, 관련 금융협회 및 금융회사 등과 티에프를 구성해서 가급적 올해 또는 내년 일, 사분기까지는 추진을 완료하도록 하겠습니다. 면책 결정된 채권의 연체 기록 삭제를 위한 법규 개정 및 연체 정보의 정확성 제고를 위한 전수, 전수조사, 결과 조치 등은 금융위, 한국신용정보 등과 긴밀히 협의해서 추진하고자 합니다. 아, 기대 효과입니다. 이러한 그 개선을 하게 되면은 첫 번째는 부정확한 연체 정보 등록 등으로 인한 불이익 방지가, 아, 기대됩니다. 금융회사의 부정확한 연체 정보 등록을 사전에 예방하고 사후 정정 조치를 강화함으로써 금융소비자가 부당하게 불이익을 받는 사례가 감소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두 번째, 부당한 과거 연체 기록 미삭제로 인한 소비자 피해가 예방될 것입니다. 상거래 관계가 실질적으로 종료된 채권의 연체 정보를, 어, 법정 기한 내에 삭제토록 함으로써, 어, 부당한 연체 정보로 인해서 금융소비자가 피해를 보는 일이 없도록 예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세 번째로 연체 이자, 이자 부담 감소 등 금융소비자의 권익 제고가 기대됩니다.
기한의 이익 상실 당일이 아닌 다음 날부터 연체이자를 부과토록 하는 등 금융소비자가 부당하게 연체이자를 더 부담하던 관행을 개선함으로써 금융소비자의 권익 제고가 기대됩니다. 네 번째는 연체 관련 금융소비자의 알 권리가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소비자가 카드 대금 미결 시, 미결제 시 보다 신속히 안내받게 되는 등 연체 관련 금융소비자의 알 권리가 강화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상입니다.